안녕하세요. 아리수 추석사과 아리수 밭에 왔습니다. 지금 색깔 잘 나고 있고요. 추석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. 보세요. 이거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나요? 맛이 들었어요. 벌써 들었을 것 같아요. 제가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새콤달콤 맛있어요. 추석 선물용으로는 아리수가 지금 제일 적합하고요. 크기도 적당합니다. 농사를 약을 많이 못 치니까 가끔 이런 점이 있는 것도 들어갈 거예요. 그래도 우리가 건강하려면은 이게 훨씬 나을 거예요. 보이시죠? 네. 홍로는 저희가 이미 다 이제 거의 이번 주에 팔면 끝날 거고, 우리가 9월 둘째 주부터 배송하겠습니다. 지금 비 오는데 찍으러 왔습니다. 색깔 이쁘죠? 네, 아리수 따서 포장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